태정, 태세, 문단세, 예성, 연중, 인명선. 우리가 역사 공부를 하거나 사극을 볼 때 조선시대 임금들의 묘호가 어떤 분은 종이고 또 어떤 분은 조인데 그 차이가 뭘까 하고 궁금하시죠. 조선의 왕이 총 이십칠 명인데 그중 종이라는 묘호는 십팔 왕이고 조는 칠 왕입니다. 연산군과 광해군의 묘호는 군이고요. 어떨 때 종이 되고 조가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조로 끝나는 왕은 태조, 세조, 선조, 인조, 영조, 정조, 순조인데 왕의 묘호는 왕이 죽은 후에 후손들이 붙이는 이름이죠. 즉 왕이 돌아가신 후 삼 년상이 끝나면 새로운 왕과 이품 이상의 대신들이 모여서 왕의 묘호를 조로 할지 종으로 할지 의논을 합니다. 그런데 조가 종보다는 상위 개념이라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조는 공이 있는 왕에게 붙이고 종은 덕이 있는 왕에게 붙이는 조종공덕의 개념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즉 나라를 건국한 왕은 조라는 묘를 쓰게 되고 나라와 왕조를 잘 유지한 왕일 경우에는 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태조 이성계는 조가 된 것이죠. 그런데 다른 육왕도 묘호가 조가 되었는데 왜 그럴까요? 조는 앞서 말한 조종공덕의 원리에 따라 국가의 정통을 다시 바로잡거나 국가적으로 큰 일을 극복하여 그 공을 인정하여 칭하는 것이죠. 세조는 단종의 왕위를 뺏어 새로운 왕조를 시작하는 의미로 조를 사용하면서 조의 선례가 생긴 것입니다. 즉 세조의 후임인 예종이 묘호를 논의하다가 나라를 바로 세운 공이 있기 때문에 세조로 칭하자고 고집을 피워 조가 된 것입니다. 선조의 경우에는 임진왜란을 잘 극복한 공을 인정하여 조종공덕의 원리로 조로 하자고 하였는데 신하들이 반대하였습니다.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권을 이어받으면 종, 형제로서 왕권을 이어받으면 조로 할 수 있다는 종법의 원리라는 것도 있었습니다. 선조는 적장자였기에 종법의 원리에 따라 처음에는 선종이었습니다. 그러나 삼 년상을 치른 광해군은 선대왕의 존호를 내릴 때 선조라고 고쳤습니다. 인조도 선왕이 광해군으로 강등되면서 새롭게 왕이 되어 새로운 왕조를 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정조, 영조, 순조의 경우도 처음에는 정종, 영종, 순종이었으나 왕권 강화와 왕권 정통성을 위해 변경하였습니다.
이상을 정리해보면 왕조를 창건하면 무조건 조라 칭하고 형제 중에서 왕위를 물려받으면 우겨서 조로 할 수 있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계승하면 종법의 원리에 의해 종이 되었습니다. 폐위되거나 업적이 없으면 군이 되고요. 그런데 후대 왕들의 의지와 신하들의 건의 등 자신들의 필요 논리에 의해 종을 조로 높인 경우도 있었습니다. 종과 조에 대해 궁금했던 부분이 조금 해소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조선시대 조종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